안녕하세요. 주식한TV의 주식한입니다. 그동안 신나게 달려온 코스피가 최근 상승 추세를 이탈한 모습입니다. 다소 횡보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구간인데요. 보통 이런 시기에는 갈 종목만 가고 기가 막히게도 내가 보유한 종목만은 못 가는 것 같은 속상한 상황이 많이 벌어지는 시기지요. 이럴 땐 다소 욕심을 줄여 수익권인 상태의 종목은 익절을 통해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더욱이 최근 급격히 오른 종목은 차익 실현 매도세가 쏟아져 나올 수 있으므로 주의를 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동안 시장의 관심을 많이 받아 급상승한 종목 외에 다소 소외받아온 느낌의 저평가 종목을 하나 조심스레 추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현대건설입니다. 현대건설은 아시다시피 건설업종 회사입니다. 구체적으로는 터널, 교량, 도로, 택지 조성 등의 토목과 아파트, 고층 빌딩 등의 건축, 석유화학, 전기공사 등의 플랜트, 그리고 부동산 임대 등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딱 봐도 경기 민감형 사업이죠. 코로나 이슈로 인해 경기가 둔화되었지만 여러분, 건설 불패라는 말을 아시나요? 건설은 굳이 새로 짓지 않아도 낡은 것은 보수를 해야 하고 재건축을 해야 하죠. 경기가 안 좋다 한들 끊임없이 수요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산업입니다. 또한 해외 개발도상국들이야말로 건설할 것이 끊임없이 쏟아지는 상황입니다. 70년 넘는 우수한 기술력과 공인된 브랜드 이미지로 특히 해외 수주의 강점을 보이는 현대건설입니다. 전세계 코로나 확산으로 인한 3분기 영업이익은 30%로 감소하였으나 원가도 같이 감소를 하여 피해를 최소화했고 아직 매출화되지는 않았지만 54조 원에 달하는 수주잔고가 확보되어 있고 현금을 약 3조 원가량이나 보유하고 있는 것은 현대건설의 안정성을 보여줍니다. 세계 각국의 경기 부양책에 맞물려 내년에는 국내 및 해외 수주의 매출화가 본격적으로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며 그 실적은 고스란히 현재 PBR 0.5, PER 9배가 보여주듯 저평가된 주가에 반영되리라 봅니다. 자, 기본적 분석을 알아보았으니 차트를 함께 보며 기술적인 부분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월봉을 보시겠습니다. 현대건설은 2018년 5월부터 진행된 하락 추세를 최근 이렇게 돌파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주봉을 보시겠습니다. 주봉에서도 마찬가지로 장기간에 걸친 하락 추세를 최근에 돌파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디테일하게 일봉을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이어져온 하락 추세를 이 시점에 돌파를 했고 이 시점부터 시작한 상승 추세, 그리고 최근에 이어진 급격한 상승 추세. 자, 최근에 이어진 급격한 상승 추세에서는 이탈한 모습이고요. 그 전 추세선에 수렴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하락 추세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시점에서 아랫꼬리가 길게 달리며 지지를 받은 모습이에요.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 아래에서 올라오고 있는 60일선이 121선을 크로스하는 골든 크로스를 앞두고 있다는 시점인데요. 아마 골든 크로스가 나온다면 최근에 이어지는 하락은 조정에 그치고 다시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모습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시점은 충분히 매수 포인트라고 볼 수 있고, 단 한 번에 모든 투자 금액을 매수하시지 마시고 적어도 운용자금을 3등분하시어 3번의 분할 매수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주식 투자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쪽으로 try하는 것이지 무조건 내가 매수하는 순간부터 오르기만 생각하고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도박에 가깝죠. 반드시 주가 하락에 대한 리스크에도 대비하시며 진입하시길 바랍니다. 저 또한 자금의 30%만 매수한 상태이고 5%의 하락이 나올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현 구간에서 아래로 5%의 하락이 나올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현 구간에서 아래로의 10%라면 반등 시기까지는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영역이라고 판단합니다. 현대건설 배구단의 최근 소식입니다. 뭔가 기분 좋지 않나요? 현대건설 배구단의 뉴스처럼 현대건설 주가도 그동안의 하락 추세를 끊고 상승 랠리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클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